요즘 심장이 자주 두근거리진 않으세요? 혈압이 오르락내리락해서 걱정되신 적은요? 그런데 말이죠. 약 말고 과일 하나만 잘 챙겨 먹어도 심장과 혈압 모두 편안해진다면 믿으시겠어요? 미국 심장협회가 주목한 과일이 있습니다. 그 과일은 심장질환, 뇌졸중, 고혈압 관리에 효과적인 과일로 공식적으로 언급되기도 했어요. 그런데 이 과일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짧아요. 지금이 아니면 내년 여름까지는 기다려야 합니다. 게다가 이 과일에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고 혈관 벽을 탄탄하게 지켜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이 성분들은 과일이 잘 익을수록 더 강해지기 때문에 먹는 시기를 놓치면 효과도 함께 놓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 과일엔 칼륨이 아주 풍부해요. 칼륨은 체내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혈압이 높은 분들에게 딱 맞는 자연식 치료제 같은 거죠. 심장, 혈압, 혈관 세 가지가 모두 걱정이라면 이 과일을 절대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. 게다가 이 과일엔 식이섬유도 풍부합니다. 그 중에서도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들어있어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탁월한 효과를 보이죠. 심장질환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높은 콜레스테롤이라는 걸 생각하면 이 과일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어요. 이쯤 되면 궁금하시죠? 대체 그 과일이 뭐길래 이렇게까지 말해? 이제 알려드릴게요. 바로 복숭아입니다. 유월엔 천도, 칠월엔 백도, 팔월엔 황도. 달마다 주인공이 바뀌며 한철씩 짧게 등장하는 복숭아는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 다시 일 년을 기다려야 하는 과일이에요. 복숭아는 쉽게 물러지기 때문에 제때 먹지 않으면 금세 상해버리고 맙니다. 하지만 그만큼 잘 익은 복숭아가 주는 건강 효과는 강력합니다. 복숭아는 활용도도 높아요. 샐러드, 요구르트는 물론 케일이나 시금치 같은 밋밋한 채소와도 잘 어울려요. 심지어 고기구이에 곁들여도 풍미가 확 달라집니다. 복숭아 보관도 어렵지 않아요. 일에서 삼 일 안에 먹을 거라면 실온에 두고 후숙시키면 되고 더 오래 두고 싶다면 신문지에 싸서 지퍼백에 넣어 냉장 보관하면 일주일은 거뜬합니다. 단, 냉장 보관하면 단맛이 살짝 줄 수 있으니 먹기 한 시간 전쯤 꺼내두면 단맛이 다시 살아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받는 질문. 당뇨인데 복숭아 먹어도 돼요? 복숭아의 혈당 지수는 중간 정도예요. 하지만 하루 한 개, 약 백오십 그램 정도의 적정량을 지켜 먹는다면 당뇨 환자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전문가들도 말합니다. 적정량 섭취 시 복숭아는 안전하고 유익한 과일이다. 맛있고 건강하고 활용도 높은 복숭아. 지금 먹지 않으면 내년 여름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심장을 지키고 혈압을 낮추고 싶다면 이번 여름 복숭아 한 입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. 놓치면 진짜 후회합니다.